미역국 줄까?
조금만.
아, 먹고 가야지.
먹어봐.
치즈 섞을까?
응.
응.
야, 여기 양 진짜 많다. 생각보다 개 많다.
아, 진짜.
맞지?
떡만 다르다.
어.
이거 들어있어.
응. 아, 근데 여기 양 진짜, 야, 만두도.
날이에요. 대회 날인데 어떤 여자분이랑 잠시 체인지업 계열의 공을 바깥쪽에 지금 구사했어요. 상황에 따라서 높이를 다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유형으로 임창현 선수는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1-2.
소주 안 갔다 근데.
어?
음료수인 줄?
그니까. 약간 그거 같다, 환타.
먹밥 중.
먹어도 돼?
하나만 짜면 되나?
먹고 짜지 마. 귀찮아서.
맛있겠다.
응.
저 내 건데. 어.
듣기 싫어.
같이 먹자.
먹으라고.
같이 먹자. 개 많아. 나 찍어줘. 영철 프라피. 깔맞춤.
깨깨요.
얼굴 안 나오게 찍어. <laughs> 안 나와.
뻣뻣.
아, 왜 사람 많나?
있을 것 같은데.
어?
있나?
모르겠어. 어떡해? 사람 왜 이리 많아? 선물 증정식.
뭔데?
선물.
야! 뭐야? 나 몰랐는데. 야, 사진이 내 내 어렸을 때 사진인데?
어. 그냥 네 사진 잘 나온 거 몇 개 이렇게 해가지고.
야, 근데 네 사진 니한테 왜 이렇게 많아? 내 사진.
<laughs> 귀엽지? 추억 사진.
야, 그래. 나는 옛날이 좀 더 살았던 것 같아.
리듬 타는 중. 이런 거야?
누가?
니.
비빌까?
뭐부터 먹어볼까?
야, 또 골라보고 내 결정장애란 말이야.
뭐부터 먹어보지?
야, 씨, 다 부서졌노. 니 아까 똑같다 생겼어.
아줌마가 뽑았더니. 한 가지 것부터 먹어야
야, 뭐 시킬까? 내가 유명한. 야, 장난치나? 야, 제일 고등해왔는데 니거 뭔데 밑에?
아.
아, 씨, 원래 냉장고에서 꺼내서 바로 먹어야 되는데. 아,
나머지 녹기 전에 먹을까?
어? 먹어라.
원래 알지? 아끼다 똥 되는 거.
맛은 어떤데? 그냥 그런 맛.
아, 이거 먹었어.
아, 그냥 집에 들어가서 냉장고 넣어놨다 먹.
이미 뜯었다. 먹을게. 한입 하실라우?
원래 근데 다른 거 뭐? 야.
음. 음. 감사합니다. 야, 말차 맛있다.
아, 먹어.
싱겁다.
9시 반쯤 먹어서 오케이.
말차 끼끼 맛나. 23살 희영스.
아니 저기 앉아있어 봐.
내가 왜 왔는데?
니 태그하게.
아. 희영 생일 축하.
동영상 찍어도.
뿌잉. 네, 생일 서비스. 우후.
응.
초코에몽 해장하세요. 뭐 하는데?
하트.
영.
잘랐을 때. 이게 제일 최근 아닌겨.
맞다. 추억 회상하기. 나 진짜 맞다.
야, 이땐 네가 이쁘다 했었다.
아니 근데 있잖아, 사진 보면서 뽑기 싫었거든. 너무 못생긴 거야. 근데 알지?
실화가 내 존나 사가 보이는데. 나 머리를 기르면 안 되겠다. 내 인생에서 머리 제일 길었어.
별로임. 이제 알싸 안 갈라고. 양 너무 줄었어.
아, 우리 동네에 쭈꾸미 집 생겼음. 거기 가보려고.
새로운 거 파기. 세상 지금이 낫지?
누구?
우리.
근데 니도 이때 어린 티가 난다.
근데 못생겼어. <laughs> 저 아이스 라떼 한 잔 주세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친구.
아, 네 친구라고? 어? 아, 친구.
언니 오빠 주차 등록도 못해.
뭐 먹을래? 니는? 음료수는 아니?
너는 영화관에만 오면 되게 자신감이 넘치더라. 아니, 아까부터 앞좌석을 계속 발로 차길래. 아, 너는
아, 지금 나는 사선을 넘나들고 있다 지금.
상현.
상현이 떨고 있나? 상현이 자신
있나?
상현.
귀여운데 생각보다.
주차 이런 거는 잘 못한다. 근데 몇 번씩 넣어야 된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너 마치고 수업 없나?
네. 그리고 오늘 너무 일찍 끝나가지고 11시에 마쳤거든요.
어, 그건 뭐 했어?
네, 자취방 갔다 왔어요.
빨리 마치고 있다, 다 고향 가라고.
저기요, 주먹밥 하나 주세요. 네. 쫀떡 많이 넣어서 맛있어. 쫀떡.